자, 大家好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또, 또 하루 잘 지내셨습니까? 자, today is twenty twenty-four November fourteenth, Thursday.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 일 목요일입니다. 자, 아, 오늘 우리가 학습할 내용은요. 아, 오늘 학습할 내용은요. 어, 논어, 논어에 나오는, 예, 논어. 자, 공자님의 언행이 쓰여 있는 논어에 나오는 논어의 이인편, 이인이라고 했죠. 아, 인에 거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마을이라는 뜻이 아니고 동사로 쓰이면요, 인에 거한다. 논어 이인편에 나오는 <clears throat> 얘기입니다. 자, 공자님께서, 자, 이 자라는 것은 이제 공자님을 얘기하는 거죠. 공자님을, 어, 자, 자왈. 자, 이거 왈이라고 읽는 겁니다. 왈. 덕불고 필유린. 아주 유명한 말이죠. 이거 큰 덕자죠. 큰 덕자, 뭐 덕덕 이렇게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덕, 덕을 지니게 되면 이게 사람이 큰 사람이 될 수 있죠. 또 큰 마음, 큰 마음이 덕이기 때문에 이제 덕덕자 또는 이제 큰 덕자를 씁니다. 그래서 이제 두인변에 이렇게 쓰면요, 예, 덕덕자입니다. 근데 요게 옛날에는 이 덕덕자를 이렇게 고들직자, 고들직자 밑에 마음심자를 썼습니다. 예, 곧은 마음, 예, 변하지 않는 곧은 마음을 또 덕이라는데 요즘 이제 이렇게 쓰죠. 이건 이제 옛날 고어체입니다. 고어체로서 이렇게 고들직자 밑에 마음심자, 이것도 덕덕자입니다. 자, 그래서 큰 덕자 아니고, 자, 이거 외로울 고자입니다. 외로울 고자, 예, 고독하다 할 때 쓰는 외로울 고자. 자, 이렇게 쓴 다음에 이렇게 손톱 조자를 이렇게 하면 이게 외롭다 그런 뜻입니다. 외롭다, 뭐 고아, 우리가 부모, 부모가 없는 어린이들을 고아라 그러죠. 인간이, 인간은 고독한 존재다 할 때, 예, 고독할 때 쓰는 한자입니다. 독, 고독, 고독하다 할 때 쓰는. 자, 덕불고. 자, 덕은 외롭지 않다는 겁니다. 사람이 덕을 지니고 있으면요, 따르는 사람들이 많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만큼 인성이 훌륭하기 때문에 덕 있는 사람은 결코 외롭지 않다는 겁니다. 추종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따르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덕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고 반드시 필자죠. 반드시 필자. 하나, 둘, 셋, 넷, 딱. 반드시 유, 있을 유자죠. 자, 요건요, 이웃, 이웃 린자입니다. 이렇게 쌀미자 옆에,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게 우방부, 이것도 이게 이제 이웃 린자입니다. 이웃, 이웃이라는 뜻을 지닌 이웃 린자고요. 자, 이웃, 이웃 린자. 근데 이걸 요거 이걸 좌반구에 써도 됩니다. 이렇게 써도 이게 이웃, 이웃님자 이거 옛날에는 또 이렇게도 썼고 요즘에는 또 이렇게 요 요걸 왼쪽에 써가지고 요거 이렇게도 씁니다. 근데 똑같은 뜻입니다. 이웃, 이웃이란 뜻입니다. 이게 이웃님, 예, 이웃이란 뜻입니다. 영어로 이제 neighbor, neighborhood, neighborhood를 얘기하는 거죠. 이웃. 반드시 이웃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덕 있는, 덕 있는 사람은 결코 외롭지 않고 반드시 이웃이 있다. 그러니까 따르는 사람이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사서삼경 중에 하나의 중용에 보면요. 중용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대덕, 즉 큰 덕을 지닌 사람들은, 큰 덕을 지닌 사람은, 예, 어, 반드시 거기에 맞는 지위를 얻는다 그랬습니다. 지위, 예, 지위, 포지션이죠. 어떤 사회적인 지위도 얻을 수 있고 반드시 녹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녹, 녹이라는 것은 지금으로 따지면 돈이죠. 돈, 예, 돈도 번, 또 그만큼 어, 물질적으로 또 경제적으로도 풍요로워진다 그랬습니다. 녹, 녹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반드시 녹도 얻고 반드시 이름, 명예, 명예도 얻을 수 있고, 자, 그래서 덕 있는 사람은 결국은요, 예, 이런 명예도 얻을 수 있다 그랬습니다. 명예, 예, 이름도 얻을 수 있고 반드시 수, 목숨, 촌수를 누린다는 겁니다. 왜? 자, 마음이 넓은 사람은요, 많은 사랑을 베풀고 또 웬만한 것은 다 이렇게 작은 일에 얽매이지 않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오히려 덜 받습니다. 그래서 또 수를 얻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장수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중용에도 이 덕 있는 사람은 반드시 거기에 맞는 지위, 예, 아, 포지션이죠. 자기 사회적인 지위를 얻고 녹을 얻고, 녹을 얻는다는 게 지금으로 따지면 또 돈도 벌, 벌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명예도 얻고, 그 다음에 수를 얻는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덕 있는 사람은요, 어디 가든지 환영을 받습니다. 어디, 어디 가든지 환영받고 어디 가든지 반드시 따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결코 외롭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덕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고 반드시 이웃이 있다. 그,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데 대개 이제 정의롭고 덕 있는 사람들을 또 악인들은 싫어합니다. 악인들은 그런 사람들을 별로 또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개 덕 있는 사람들은요, 의롭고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좋아해요. 좋은 사람들, 성품이 좋고 그런 의로운 사람들이 덕 있는 사람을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소인들은 그런 덕 있는 그런 어떤 군자의 그런 품성을 지닌 그런 사람들을 또 꺼려하죠. 왜? 자기가 자기 마음이 좁, 좁다 보니까 또 그런 사람들이 시기하고 그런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개 덕 있는 사람들은요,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몰려듭니다. 예. 그래서 덕 있는 사람들은 또 끼리끼리 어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끼리끼리 어울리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덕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고 반드시 이웃이 있을 유자죠. 반드시 따르는 이웃이 있다 하는 공자님 말씀을 학습했습니다. 자, 오늘 학습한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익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See you next time.